안녕하세요. 명자의 시골살이 명자입니다. 오늘 이쪽에 남부지방에 비가 지금 내린다고 해서 날씨를 자꾸 지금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 비가 아직 시작은 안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 또 가을 풍경이, 우리 집 뒤뜰에 가을 풍경이 좋아서 영상 한번 올려보려고 하고 있어요. 코스모스가 세 가지가 주류를 이루는데 한 가지가 빠졌네. 이게 어디선가 날라와 가지고 집 주위로 오다가 이렇게 피어 있어요. 벌써 이제 남천에 색깔이 들기 시작하고, 예. 앞 영상에서 제가 삽목해 놓은 거를 보여드리곤 했었는데, 작년에도 그렇게 삽목해 가지고 지금 이렇게 큰 것들이 있어요. 이게 지금 홍가시인데 많이 컸죠. 작년 이맘때 했던 거거든요. 예. 이거는 이제 흔히 볼 수 있는 상사화. 예. 상사화. 소나무들. 이제 이번 10월 24일부터 시장에 나가려고 하는데, 이제 얘네들 뽑아서 가지고 가보도록 해야죠. 여기에도 이렇게 삽목해서 이렇게 크고 있는 애들. 이게 딸기하고 나란히 심어졌네. 이게 금목서. 이렇게 삽목해서 내 집에서 몇 그루 심으려한다면 굳이 사다 심을 것 없이 이렇게 삽목해서 1년 지나면 이 정도고, 이제 2년, 3년 지나면 엄청난 성장을 할 수 있겠죠. 할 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. 예. 소나무들. 열매가 빨가니 아주 이뻐요. 예. 소나무를 아저씨가 그렇게 손질해서 했더니 꽃단장 해놨네. 꽃단장. 해송 소나무가. 봉숭아가 씨가 많이 맺었네. 내년에는 이제 엄청나게 번지게 생겼네. 여기가 아주 지저분하게 막 마사토 뭐 이것저것 분 막 이런 게 여기가 엄청 깨지고, 또 이꾸라 쓰레기 같은 게 좀 있고 이랬는데 싹 치워버리고, 올 봄에 5월달에 나무장사 끝나고 이렇게 했더니 피마주 기름 짜서 이렇게 바르기도 하고 먹는 건지는 잘 모르겠네. 꽃잔디를 좀 심어놨더니 여기가 꽃잔디 크는 성질에 맞는 것인지 아무튼 꽃잔디가 아주 째기가 아주 복잡해서 이 두 그름과 세 그름과 이렇게 해놨더니 이렇게 봄에 갖다 해놨더니 이렇게 많이 번졌네. 이런 거는 꽃잔디나 이런 거는 가격이 싼 편이 아니에요. 시장에 가보면 굳이 살 필요 없이 이렇게 조금 띄어다가 땅 여유분 있으면 이렇게 설령 또 땅이 없어도 화분에다 흙 아무 흙이나 파다가 이렇게 해서 심어놓으면 내가 원한 장소에 충분히 심을 수 있겠더라고요. 잘 퍼져요. 잘 퍼져. 잘 크고. 에메랄드 골드. 여기도 그냥 들깨가, 아니 들깨라 했다. 들깨 떨고 황금사철. 작년에 팔고 남은 것, 아니 올해 팔고, 작년에 삽목에서 팔고 나머지 애들 여기다 심어놨는데 많이 컸네. 우리 집 앞 들녘. 우리 집 앞 들녘. 아, 따 펴. 할아버지 농사를 잘 지으셔. 이거 나랑 이거 벼. 이야, 이거 찹쌀 벼네. 찹쌀벼에 찹쌀벼. 이쁘다, 이뻐. 황금들판. 이 시기가 가장 이뻐요. 색깔이. 조금 더 노란 것보다는 나는 이 시기가 아주 이쁘더라고. 이 하우스는 표고 하우스예요. 표고버섯. 예. 요즘은 이 안에다 표고나무를 이렇게 세워서 표고 수확을 하곤 합니다. 예전에는 이런 산에다가 했는데 지금 이런 산에가 기온차 때문에 안 맞아요. 나무가 바로 썩어버리고 이러기 때문에 지금은 이런 시설 하우스를 지어서 한번 온 김에 들여다 볼까요? 시설 하우스를 지어서 이렇게 이것이 오래 세웠네. 올해 봄에 정균을 한 3, 4월 달에 정균을 심어 가지고 이 하얀 것이 정균 박아 놓은 거거든요. 여기서 버섯이 이제 내년 봄부터 나게 되는 거죠. 이제 이렇게 물을 주는 시설이 갖춰져 있고, 그래서 이제 산 기온을 인위적으로 맞추게 되는 거죠. 지금 산에다 이렇게 하면은 안 맞아. 비가 안 올 때 많이 와버리고 막 이러니까. 근데 가을 풍경이 지금 오늘 비가 많이 온다고 했는데, 직전에 폭풍 전야라고 하죠. 아주 잔잔하니 좋아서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려 보고 싶어서 영상 한번 올려봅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마음에 드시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